오늘이야말로 제대로 해보자. 아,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가족들 중에 일할 수 있는 건 나뿐이야. 나에겐 돈이 필요해. 대체 왜 이런 일이... 죽는... 죽는다. 힐러도 없지만 할 수밖에 없어.
아! C급 던전은 처음이시죠? 괜찮아요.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
재밌고.
자, 이쪽도 시작해볼까요? 공격 개시! 당신은 평소처럼 싸우고 있으면 됩니다. 모두들 당신이 싸우는 뒷모습을 보고 배우겠죠.
교관 말씀이신가요? 제가 지도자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만.
당신은 각성 후 재각성을 한 것이 아닙니까? 여기서 어떻게 살아남은 거지?
헌터 모두의 역할은 크다네. 살아남기 위해서는 단 하나. 겁쟁이로 있어주게.
겨우 살아남았는데 언제까지 겁먹고 있을 거냐고. 이런 곳에서 죽을까 보냐! 정말 내가 강해질 수 있구나.